베네베네 농장의 아침입니다. 고구마도 잘 크고 있고요. 가지도 잘 있습니다. 밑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덥긴 한데 어제 저번 주보다는 훨씬 더 시원해졌어요. 저기 삼악산에 구름이 내려오는 거는 비가 올려오는 건가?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아, 안개래요. 구름이 아니라. 안개가 지금 끼고 있고요. 저기 의암댐에는 요새 공사 중이라 차를 춘천에서 올 때 저 외지로 돌아서 와야 돼요. 저희 이쁜 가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가지 많이 달렸었는데 오늘 아빠 친구분들이 오셔서 우리 신랑이 다 따서 가지랑 호박이랑 오이랑 다 드렸대요. 오이를 다 정리한다고?
하나 이쪽에. 예.
지금 여기 애플 수박을 심었는데 오이랑 지금 저기 하나 달린 거지?
하나.
그래도 이쁘게 달렸네. 아유 귀여워.
너무 영역을 심어가지고 많아.
여기는 호박꽃. 오늘 아침 버스에서 만난 그의 뿅 날보고 꽃지레 주먹코에 딸기코에 긴 얼굴 넘어가 잘났니? 여기 호박꽃에 그 벌이 있어야 되는데 벌이 없네.
자기야, 저기 수세미도 꽃이 폈어. 수세미가 몸에 좋대요. 끓여 먹는 건가? 여기 이렇게 보면 호박이에요. 이렇게 생긴 건 잘생겼는데 왜 사람들이 호박을 밉다 할까?
밉다 한 적 없는데요.
그래? 호박꽃! 호박꽃! 응. 못생겼다 하잖아. 여기 어머, 대추도 달리기 시작했어요. 짜잔. 아, 오케이, 오케이. 대추 달렸다. 대추나무가 너무 커졌는데 잘라야 되겠다. 저기 이거 잘라야 될 것 같아. 너무 커졌어. 내 키보다 더 커져 버렸어. 오늘은 그래서 서방님이 지금 뭐 하세요? 서방님 뭐 하세요?
정리정돈하고 있습니다. 호박 및
오이를 잘라내 버리는 건가?
오이는 다 됐어요.
오이는 금방 끝나네요. 그럼 두 달? 한 달?
한 달 정도.
아,
달리고 나서 한 달.
오이는 달리고 나서 한 달만 먹으면 돌아가신대요. 짧네. 호박도, 호박은?
호박은 서린이 또.
호박이 요새 엄청 많이 달려서 지금 열심히 퍼나르고 있어요. 가까이 계신 분들은 드릴 수 있을 텐데. 아유, 그동안 감사했던 오이가 호박이 죽는 건데? 저거 호박 아니야? 아유, 거기 달렸네. 그걸 잘라내서 없어진 거 아니야?
없어졌지.
아유, 불쌍해라. 아니야, 아니야. 어머머머. 그거 먹자. 그건 따갖고. 샐러드해서. 우리 신랑이 애기 호박 달렸는데 잘라버렸어요. 불쌍한 우리 호박들. 아니, 오이들.
왜 오이가 불쌍합니까?
자기가 잘랐으니까 불쌍하죠. 애기들은 살겠다고.
생명을 다했는데 왜
쟤 달렸잖아.
다른 거를 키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근데 이 해가 이렇게 떠갖고 여기가 그늘일 텐데. 괜찮나? 우리 선생님이 봉숭아 따오라 해서 봉숭아 따라갑니다.
아! 마누라를 막 치고 있어요. 봉숭아 물 들인다고 봉숭아를 따오라 그래서 제가 봉숭아를 따서 물 들여보려고 그래요. 이거 근데 여행 갈 때 이거 괜찮나? 위험하지 않아? 봉숭아 들이면 수술할 때 뭐 안 좋다고 그랬는데.
뭐 안 좋다는 게 아니고요. 마취가 안 돼서, 마취.
이게 그렇게 센가?
끄니까 안 되겠어.
새는 갔어요?
안 지가
벌써 커서 나갔어? 그렇게 금방, 금방 크나? 야. 쟤 우는 애가 우리 새 아니야? 저희 농장이 풍경은 좋아요. 짜잔.
하나 딱
이제 계속 달릴 거야, 걔네도. 자, 보세요. 제가 참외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달렸어요. 참외. 짜잔. 그렇게 안 달리더니 그냥 참외가 여기도 있고요. 저기도 있고요. 참외 장날에 나가서 참외 팔아야 되겠다. 내가 한번 그것도 해보고 싶었어. 저기도 참외. 참외. 아이고, 참외가 엄청 많아요. 참외꽃 너무 이뻐요. 이거 나중에 민화 그릴 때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참외꽃. 별 모양이에요. 노랑별. 아유, 귀여워. 너무너무 귀여워요. 우쿨렐레 갖고 와서 우쿨렐레 쳐 드릴걸. 나 어제 열심히 연습했어. 자기 없을 동안. 아름다운 저희 농장의 풍경입니다. 채송화도 엄청 많이 폈네. 채송화도 뭐 주냐?
아무도가 넘어가서 저기서
포도를 너무 많이.
비가 올라라나?
오늘 비 온대. 여기다가 이렇게 놨어. 저줄 고기. 그래서 고기는 수백만 마리를 잡아서 매운탕을 끓여 드셨다고? 큰 고기 있어?
어, 저거 아까 몇 분? 그냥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몇 분?
시계를 안 봤는데.
근데 장갑을 밥 먹을 때 몇 분?
죄송하습니다. 어떻게.